네, 안녕하세요. 류차사입니다. 영상 올리는 시점에는 이 분기 패치 후가 되겠지만 아무튼 이 영상이 녹화된 시점은 이 분기 패치 전입니다. 수수께끼 상자 컨텐츠 재료들을 좀 모아보죠. 이전에 크리티컬 사 퍼센트 띄운 다음 남은 재료들인데 한번 써보죠. 승리 경험치 증가는 이제 필요가 없어졌기 때문에 딜 상승 관련 유효 옵션을 붙여볼 생각입니다. 자, 백팔십구 트 안에 쓸만한 옵션이 나올 것인가? 아, 공중 몬스터 데미지가 나왔는데 이 퍼센트이군요. 여기에 만족할 생각이 아니라서 더 돌리겠습니다. 결국 백팔십구 트로는 부족했나 봅니다. 공중 몬스터 이 퍼센트 한 번 뜬 게 전부. 그래서 재료를 이백 트치 더 사왔습니다. 가보죠. 그래서 추가로 구십 트에 가까워질 쯤이었나? 공중 몬스터 데미지 오 퍼센트 옵션이 나왔습니다. 백팔십구 플러스 팔십팔 트로 유효 옵션 나왔네요. 이건 더 돌릴 필요가 없죠. 이대로 쓰면 됩니다. 아, 좋습니다. 각성 증장천왕이 조금 더 세지겠군요. 그리고 교령공과 운일조 약을 사냥할 때 유리한 특성으로 바꾸기로 했습니다. 아직 딜 특성이 필요하진 않아서요. 나중에 사실상 적각이 안 통하는 팔문신장들 잡게 되면 그때 다시 봉황의 깃털을 먹여서 딜 특성으로 바꾸도록 하죠. 그럼 이제 슬슬 사냥터를 정해서 죽돌이가 되어야 되는데 뭐 돈 벌 거면 교령공 순수 경험치면 운일조 약 이런 느낌이겠네요. 도사연은 경쟁이 너무 심해서 패스하고요. 그럼 지금까지 류차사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